이 슬라이드는 internal conversion과 gamma ray를 이야기합니다. Gamma ray는 앞에서 엑스레이하고 차이점은 엑스레이는 궤도전자에서 방출되는 에너지가 엑스레이고 gamma ray는 원자핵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라고 했죠. 그런데 그러면 internal conversion은 뭘까? Internal conversion 뭘까? 여기서 보시면은 unstable nucleus, 뭔가 이 그러니까 원자핵 붕괴는 다 똑같아요. 뭔가 unstable한 상황에서 stable한 상황으로 가고 싶어 해요. 그 몸부림 속에 알파도 방출되고 베타도 방출되고 뭐 이런 것들이 방출되는 거예요. 근데 감마도 방출되는데 얘가 보면 이렇게 불안정해. 불안정한데 그때 뭔가 방출돼요. 이게 감마란 말이죠. 감마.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 방출되는 감마에 우연히, 그야말로 우연히 궤도 전자가 맞아. 맞으면은 얘가 튕겨져 나가. 그게 conversion electron이고 이 얘가 internal conversion 과정 중에 발생하는 conversion electron이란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시 말씀드리면은 감마는 원자핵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라고 했고 그 상황에서 에너지가 방출되는데 우연히 궤도 전자가 맞았어요. 그, 그때 방출되는 에너지가 어, 방출되는 electron이 conversion electron이에요. 재밌죠? 근데 gamma ray도 중요하고 internal conversion 상황에서 발생하는 conversion electron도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은 어, 얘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electromagnetic 에너지인데 종이도 투과하고 플라스틱도 투과하고 단지 이제 납은 차폐가 가능한데 영상에 쓰인다고. 영상. gamma ray는 영상에 쓰여요. 근데 얘는 electron의 성격을 띠고 있는데 얘는 치료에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gamma ray가 방출되면서 우연히 맞은 전자가 치료에 쓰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conversion electron이 많이 방출되는 이런 핵종이 있어요. 얘는 치료에 쓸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우리가 방사선 생물학에서 다루는 것들은 불안정한 것들이 안정화한 상황으로 가고 싶어하는 몸부림인데 그 상황에서 베타도 방출되고 감마도 방출되고 알파도 방출되고 하는데 얘는 감마가 방출되는 상황에서 우연히 맞은 전자가 튕겨져 나가는데 이 conversion electron을 굳이 한 장의 슬라이드로 할애를 해서 설명하는 이유는 얘도 역시 쓸모가 있죠. 특성 X선, characteristic X-ray, 그리고 오제 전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여기가 특성 X선에 대한 설명이고요. 여기가 오제 전자에 대한 설명입니다. 원자핵이 있고 궤도 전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vacancy가 생겼어요. 그러면은 outer shell에서 얘를 채우기 위해서 이동을 해요. Electron 이동을 하는데 그 shell과 shell의 에너지 차이만큼 방출되는 게 특성 X선. 그래서 궤도 전자의 차이만큼 방출되기 때문에 특성 X선은 에너지 레벨이 정해져 있죠. 오제전자는 마찬가지, 마찬가지인데 vacancy가 생겼어.
Outer shell에서 vacancy를 채우기 위해 이동해. 근데 그럼 얘가 vacancy가 생겼죠. 그런데 얘가 vacancy가 생겼는데 다른 곳에 있던 전자가 방출되는데 그게 오제 전자예요. 특성 X선 오제 전자가 중요한 이유는 오제 전자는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에너지의 레벨은 매우 낮다. 하지만 cascade로 방출돼서 이거에 각각의 에너지는 미약하나 summation 하면은 아주 강한 에너지가 되는데, 파워풀한 에너지가 되는데 그 크기가 마치 comparable 알파와 comparable하다, 유사하다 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오제 전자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radiation의 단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Exposure, coma, dose, equivalent dose, effective dose, activity 이런 게 나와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 다 중요한데 특별히 이제 dose라는 개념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그 공학 이학을 할 때 얘네들의 정체가 뭔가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일단 단위를 보세요. 단위. 그레이인데 그레이 정체가 뭔가 모르겠죠. 보니까 줄 per 킬로그램이에요. 일을 하는데 단위 무게당 줄 per kg. 그렇죠. 그리고 equivalent dose는 dose에 여기 dose에 weighting factor가 곱해진 거예요. 그리고 effective dose는 다시 equivalent dose에 또 weighting factor가 곱해진 거예요. 그래서 weighting factor는 그냥 숫자예요, 숫자. 숫자. 숫자인데 그래서 equivalent dose도 굳이 단위로 따지면 줄 per 케이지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왜냐하면 상수가 곱해졌기 때문에. 그런데 굳이 dose와 구별하기 위해서 시버트란 용어를 써요. 시버트란 용어를 쓰고 이게 왜 중요한가? 다음 슬라이드 계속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게 dose 설명인데요. 에너지, mass죠. 그러니까 단위 mass당 얼마만큼 에너지가 전달됐나 그거 궁금한 거예요. 그리고 단위는 줄 per kg, 줄 per 킬로그램인데 얘를 방사선에서 쓰는 단위로 하면 그레이. 그러니까 일 그레이는 일 줄 per 킬로그램이에요. 일 킬로그램에 일 줄의 에너지가 전달되었다 라는 거가 dose고요. 그러면은 dose에다가 를 곱해주는데 무슨, 무슨 상수를 곱해주냐? Radiation weighting factor 라는 걸 곱해줘요. 뭐냐면 radiation weighting factor는 뭐냐면은 얘가 뭐냐, 정체가 뭐냐, 알파냐, 너의 정체가 베타냐, 이런 거예요. 알파는 아까 제가 간, 간략하게 설명했는데 linear energy transfer, 에너지가 아주 세요. 베타는 에너지가 알파에 비해서 약해요. 그러니까 dose인데 단위 mass당 전달되는 에너지인데 얘가 알파에 맞냐 베타에 맞냐에 따라 다르잖아요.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factor 곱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equivalent dose고, 그리고 어디에 맞냐, tissue weighting factor가 곱해지는데 그게 effective dose를 설명한 거예요. 피부에 맞냐, 뭐 생식선에 맞냐, 눈에 맞냐, 뭐 이런 거죠. 어디에 맞냐. 어떤 영역은 피폭되면은 빨리 상하고 어떤 영역은 좀 저항성이 있고 뭐 조직마다 다르거든요. 그런 것들을 고려하기 위해서 설명한 게 effective dose고요. 다시 equivalent 다시 이제 보시면은 different type of ionizing radiation, 어떤 same dose에 대해서 dose에 대해서 organ, 슬라이드, 이 강좌 슬라이드 제일 앞부분에 나왔었죠. Direct action과 indirect action입니다. 여기서 디엔에이 이중나선이 있는데 direct action은 이렇게 방사선을 피폭시켜서 나가면서 디엔에이 이중나선을 절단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암세포 같은 경우는 이 암세포가 사멸, 그 세포 사멸을 일으키는 거죠. 그리고 indirect action은 활성산소에 의해서 이런 디엔에이가 손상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direct action과 indirect action을 디엔에이 damage는 디에스비, 에스에스비 뭐 이런 것들로 설명을 합니다. 디에스비는 많이 쓰는 용어인데 double strand break, 그러니까 디엔에이가 이중나선이 있는데 두 개 다 절단되는 상황. Single strand break는 디엔에이 이중나선인데 하나만 절단되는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대략적으로 일 그레이 정도 피폭을 시키면은 디엔에이 이중나선이 breaking이 사십 개 정도 일어난다고 하고요. Single strand breaking이 대략 천 개 정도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완전히 깨지진 않은데 base, 그러니까 디엔에이 backbone이 damage 받는 게 대략 천 개 이상 일어나고 합니다. 이런 디엔에이 damage가 있고, 이 디엔에이 damage는 tumor의 디엔에이가 이런 double strand breaking이 일어난다. 그럼 tumor가 파괴돼서 죽는 거가 되겠죠. 정상 조직인 경우는 정상 조직 피폭돼서 손상 어, 되는 피폭 사고가 되겠고요. 암은 우리가 방사선 치료를 하는 거는 방사선으로 인해서 암 조직의 디엔에이를 breaking down 시키겠다는 거죠. 없애겠다, 이렇게 끊어 놓겠다는 거죠. 근데 나중에 이 수업의 또 하반부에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tumor는 굉장히 똑똑합니다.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을 칩니다. 그런 우리가 알파나 베타로 이런 걸 끊어버리면은 tumor는 복구시킵니다. 살아남는 거죠. 이런 현상도 있고요. 어쨌든 디엔에이 damage가 어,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이 되겠습니다. Radiation effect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어, 암을 치료하는 측면에서는 tumor를 죽이니까 디엔에이 double strand break를 시켜서 암을 치료하는 측면에서는 좋은 건데, 예를 들어서 방사선 사고가 났다. 후쿠시마, 뭐 이렇게 체르노빌 이런 데서 방사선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은 이 영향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렇게 수초 내에서 일어나는 영향도 있는데 연 단위로 일어나는 영향도 있단 말이에요. Growth biological effect도 있다고 하죠. 그리고 유전에, 유전적으로 미치는 영향도 있어요. 그래서 그 방사선의 영향을 교과서에서 한번 찾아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근데 그 radiation damage는 late effect, early effect 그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수내, 수, 그 수일 이내에 일어나는 것은 bone marrow, 뭐 여러 가지 망가지는 것들이 많은데 bone marrow가 피폭을 당하면 이는 조혈작용에 관련되기 때문에 중요한 거고, kidney가 좀 주목할 만한 재밌는 이야기, 그 장기인데 얘는 반응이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irradiation, irradiation은 무슨 말이냐면은 방사선을 피폭, 그 조사한다는, 방, 조사는 방사선을 어, 뭐죠? 쪼인다. 쉽게 말하면 쪼인다. 조사한다고 하는데, irradiation을 시킨 다음에 수달 혹은 일 년 이, 이후에 부작용, 그러니까 영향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kidney는 proliferate very slow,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슨 말이냐면은 증식하는 거. 세포가 증식하는 게 속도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그 영향이 수년 뒤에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방사선 사고가 나서 kidney가 이렇게 강동콩 모양 kidney가 있는데 피폭되었어. 근데 그 영향이 일 년 혹은 이 년 뒤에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kidney는 세포가 성장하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이 proliferate가 그 말이거든요. 성장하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다. 혹은 관점을 달리해 치료를 했어. 치료. 치료를 했는데 치료제가 kidney는 배출 organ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게 거의 모든 게 kidney를 통해서 나가는데, 배출되는데 kidney에 그 과정에서 피폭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당시에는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얼마만큼 지냐, 지나냐 되냐, 수년이 될 수도 있어요. kidney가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물, 특히 방사선 치료, 내부 피폭 방사선 치료를 할 때 kidney의 cell에 망가진지 여부를 어, 관찰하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다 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Radiation에 우리가 radiation으로부터 치료를 할 때 혹은 피폭사고에서 normal organ에 어, 방어를 해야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organ들이 있어요. Bone marrow, 조혈작용, kidney, liver 이러한 것들은 어, 굉장히 피폭에서 사고가 났을 때 혹은 치료 과정에서 피폭될 때 그 대사 혹은 배출 organ이기 때문에 이러한 kidney와 liver를 체크를 해야 되고, bone marrow는 조혈작용을 하기 때문에 확인을 해야 되는 organ이죠. 그래서 bone marrow에 대해서 자세히 이렇게 white matter, white blood cell, platelet, 혈소판, red blood cell, 적혈구와 같은 것들 순서대로 망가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일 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무엇일까요? 엔피 차트가 돼요. 엔피 차트. 엔피 차트를 여러분들이 어, 그, 그 슬라이드 자체를 백지 놓고 그릴 수 있을 정도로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엔피 차트를 통해서 어느 상황에서 베타 마이너스가 방출되고 어느 상황에서 베타 플러스가 방출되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알파가 방출되는지, 그리고 proton number가 언제까지 엔피 ratio가 일 대 일이고 proton number가 이십 이상일 때는 엔피 ratio가 어떤지 이런 걸 아시면 좋고요. 아시는 게 조-, 좋은 게 아니라 아셔, 아셔야 되고요. 이런 것들이 어, 왜 강조를 드리냐면은 베타 플러스가 결국은 나중에 십오 장에서 할 imaging의 기초가 되고, 베타 마이너스와 알파는 치료에 사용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감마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감마의 영상 그림에서 나올 때 같이 나왔던 거 conversion electron이 나왔었죠. 그리고 오제 전자와 특성 X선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중요한 이유는 모두 다 치료에 쓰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 장에서 이만큼 저희가 했는데, 여러분들이 학, 학생 여러분들께서 필히 교과서를 한번 리뷰를 하시고 direct action 그리고 indirect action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